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삼백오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돕는분에 대한 추가사항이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쳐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이제 일어나게 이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아멘. 겟세마네의 십자가가 다가올수록 예수님은 마지막 담화에서 성령에 대하여서 점점 더 강조점을 두십니다. 오늘의 성경절에서 예수님은 승천 이후 제자들에게 보내실 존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더 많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중 첫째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무리를 계속해서 더 깊은 영적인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진지하게 연구할 때에 성령의 임재를 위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지자들을 감동시켜서 성령을 기록하게 하신 그 성령이 성경 연구에 헌신하는 이들에게 성경의 의미를 더 풍성히 밝혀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은 예수님이 밝혀주셨듯이 성령님은 앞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과 사도들의 이야기 및 행적을 우리 의식 안으로 끊임없이 끌어들이십니다. 그것이 소망의 토대가 됩니다. 예수님의 추종자들은 이것을 근거로 삶의 의미와 목적에 관한 결론을 전부 평가합니다. 셋째, 우리가 인생의 파도를 헤쳐나갈 때에 올바른 항로로 항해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려운 도덕적 선택에 직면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비추어 가장 좋은 길을 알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살면서 경험하는 성령님의 여러 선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가장 친밀하고 소중한 선물은 아마도 평안이라는 선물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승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갈등이 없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심어주시는 행복한 느낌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남겨주시고 싶었던 것은 무한한 평안의 감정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에도 그것을 주고자 하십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가정과 일터에서 성령의 감동을 받은 평안의 일꾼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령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은혜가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성령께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평안과 행복이 우리의 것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